돌개차기를 차기 위한 기본 발차기로 돌려차기를 수련을 합니다. 돌려차기를 구분 동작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무릎 올리기, 둘, 무릎 틀어주기, 셋, 돌려차기입니다. 조금 빠른 동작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차고 내려놓고 돌려차기. 하나, 좋습니다. 둘, 네, 좋습니다. 자, 발차기 자세에서 왼발을 들어줍니다. 왼발을 들고 있는 상태, 그리고 점프를 뛰어서 왼발이 발 뒤꿈치가 정면을 볼 수 있도록 발 바꿔주기 연습을 합니다. 무릎 들어서 발 바꾸기, 둘, 네, 이렇게 자세를 바꿔주는 연습을 합니다. 다시 둘, 네, 좋습니다. 착지했을 때 발 뒤꿈치가, 왼발의 뒤꿈치가 정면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점프 뛰어서 돌려차기, 셋, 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바로 하나 하면 시선을 뒤로 볼 수 있도록 합니다. 하나, 둘 하면은 다시 시선을 뒤로 봅니다. 둘, 셋 하면 회전, 셋, 다시 하나, 둘, 다리를 뒤로 빼주고 셋, 회전. 하나, 둘, 셋, 동작으로 하나, 둘, 시선을 본과 동시에 하나, 둘, 돌려서 회전. 마지막 하나, 둘, 시선 본과 동시에 회전. 셋 하면 돌려차기를 찹니다. 셋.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돌려차기. 좋아요. 시작.
하나, 둘, 셋.
좋습니다. 구령에 맞춰서 하나, 둘, 뒤로 빼주고 셋, 점프 뛰어 돌려차기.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하나, 둘 하면은 회전을 합니다. 둘, 셋 하면은 뛰어서 돌려차기. 셋. 좋습니다. 다시 하나, 둘, 셋.
좋습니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좋습니다. 자, 이 동작을 이제는 발을 내려놓지 않고 빠르게 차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 동작에서 왼발을 내려놓고 있다 뛰었는데 이제는 왼발이 땅에 닿기 전에 점프를 뛰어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좋습니다.